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오늘은 이런 골드버튼을 접어볼 거예요. 네, 먼저 네, 그 지갑처럼 접고, 네, 그 다음에 색종이 한 장을 꺼내서 조금 달려줄게요. 저기 손가락 한 뼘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한 뼘보다 좀 완전 크, 아니 완전 크게는 아니고 완전 조금 작게로 하고, 한 다음에 다 펼쳐주세요. 네, 그럼 뒤집어서 이 선들을 다 잘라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했으면 이제 가위가 필요해요. 한번 가위로 가져오겠습니다. 둘, 셋, 네, 이렇게 가위가 왔고요. 네, 그럼 잘라볼게요. 네, 이렇게 했으면 네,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. 그럼 좀 너무 크죠? 그럼 가위로 조금 잘라야겠죠?
이렇게 하고 조금만 잘라주세요. 삐뚤삐뚤해도 괜찮으니까. 저도 조금 삐뚤삐뚤하니까 뭐 괜찮아요. 어, 이렇게 됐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붙이면 돼요. 네, 풀로 붙여볼게요. 네, 먼저 풀로 붙이기 전에 네, 이렇게 있잖아요. 어, 왜 안 돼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걸 그냥 또 이 흰색을 붙이기 힘드니까 그냥 여기에 또 칼, 칼집을 내서 그러니까 이렇게 자를게요. 어떻게 하면 알려줄게요. 네, 그럼 이렇게 됐죠? 이제 풀칠을 해볼게요. 그럼 붙여주세요. 네, 그럼 여기도 붙이면 네, 다 했죠? 네, 그럼 여기 이제 글을 써볼게요. 네, 저는 이렇게 썼고요. 따로 썼고요. 네, 저는 다음 시간에 만들기나 종이 접기로 놀아올게요. 안녕.